안녕하세요. 완도라이프의 하몬.
플래닛입니다.
예, 오늘은 완도 해양문화치유센터 앞에 나와서 여러분들하고 기존 집 리모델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아, 네, 그래요.
어, 아무래도 이제 시골에서 내 집 마련하는 방법의 마지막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음, 물론 추후에 이제 어떤 땅을 사느냐, 어떤 집을 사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겠지만, 오늘은 기존 집 리모델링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네,
아, 기존 집 리모델링은 가볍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많은 돈을 들이면은 이게 아무리 시골집을 고친다 한들 이게 한계가 있거든요.
그쵸.
차라리 그럴 바에는 딸린 땅이 있으면 거기에다가 별채를 짓는 것이 오히려 다 나을 듯 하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기존 집 리모델링에 대해서 너무 그 고치려고 하기보다는 가볍게 기본적인 거, 기본적인 거라 그러면 이제 난방이나 누수 이 정도 차원에서 수리를 하고 차라리 별채를 짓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아, 저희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저희는 기존 집 리모델링을 좀 돈을 더 많이 들였습니다. 좀 더 쾌적하게 살기 위해서 비용을 많이 사용했지만, 썼지만, 이제 여러분들은 저희가 하는 방법과 달리 기존 집은 가볍게 리모델링하고 딸린 땅이 있을 때 그곳에 별채를 짓든지, 별채는 이제 가급적이면 모듈러 주택을 추천하고요.
네. 음,
딸린 땅은 이제 텃밭이나 마당이나 정원으로 이렇게 가꿀 수가 있겠죠.
정원, 그쵸.
그러면은 시골에서 내 집 마련하는 그런 방법이 아무래도 가장 가성비가 좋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카페나 블로그에 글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으니까 함께 공유하셔서 시골에서 좋은 집, 가성비 좋은 집을 마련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안녕.